안녕하세요. 순금촛대 유재구입니다. 누워있다가 문득 생각나는 게 있어서 찾아뵙습니다. 아, 최근에 권력이 이동을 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아, 정치의 고관여층에 계신 분들이라면 아, 느낌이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 중심에 김민석 수석 최고가 있습니다. 아, 김민석 의원은 아, 서울대학교 사회학과 팔십이 학번입니다. 임종석, 조국, 원희룡, 나경원 어, 의원들이 팔십이 학번이죠. 저도 팔십이 학번인데 에, 학교 다닐 때 전대협이나 어, 민주화를 이끌었던 그 지도부에 있었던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김민석 의원은 더 어, 민주당의 그 어린 나이에 에, 입당하고 국회의원을 두 번을 했죠. 영등포구 을에서. 그때 이용희 의원님, 에, 충북 옥천본 영동에서 그 오선하셨던, 지금은 작고하셨는데요. 이용희 전 국회부의장을 오백 표 차로 에, 따돌리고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영등포 을에서. 에, 그리고 재선을 하고 에, 노무현 대통령 그 단일화하는 과정에서 정몽준 후보 쪽에 서면서 정치적으로 큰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어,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되고 어, 김민석 의원은 정치권에서 음, 좀 잊혀져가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어, 그러면서 민주당이라고 하는 에, 당을 만들어서 원외에서 어, 국회 입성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어, 낙선을 경험을 하게 되고, 에, 지금의 김민석 의원이 다시 정기에 복귀해서 권력 이동의 중심에 서기까지 추미애 의원이 큰 디딤돌이 됐죠. 추미애 의원이 당대표 할 때 김민석 의원을 원외 인사지만 등용을 시키고 기회를 이렇게 부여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민주당의 일원으로 하나씩 하나씩 돌을 쌓아 나가죠. 어, 그러면서 이십일 대에서 공천을 받아서 삼선이 되고 이십이 대에서 사선 하면서 지금의 수석 최고까지 이렇게 오게 됩니다. 어, 지금 김민석 수석 최고가 내세우는 어, 말이 있죠. 이재명 대표의 차기 집권 전략 전문가로서 역할을 하겠다. 음, 그것은 원내와 원외를 이렇게 상당 기간 지켜와 봤던 김민석 의원으로서 어, 정치 한국사가 삼십 년 동안 어떻게 왔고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나름의 아마 그림이 있다라고 보아집니다.
에, 지금 여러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어, 추석 연휴 기간에도 마지막 날 간담회를 해서 어, 민심을 보듬고 경각심을 또 주고, 어, 그런 것들은 소손히 할 수 없는 하나의 경험에서 나오는 거죠. 정치는 타이밍이니까. 음, 그리고 지금 계엄령 관련된 부분이나 그 재보궐선거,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어, 목소리를 일관성 있게 내고 있고요. 조국 혁신당과의 관계도 어, 주관하면서 이렇게 조율을 해나가는 것으로 보아집니다. 어, 그렇지만 김민석 의원이 이제 봐야 될 게 한 두 가지 정도가 어, 저는 음, 생각이 듭니다. 어, 김민석 의원은 어, 전국 인지도가 아, 좀 있는 편이죠. 왜냐하면 재선을 했기 때문에 과거의 이미지가 있고요. 이십일 대 때 나름의 안정감 있는 삼선 의원의 모습을 또 보여준 것도 있습니다. 에, 김민석 의원의 라이벌은 사실 국민의힘에 있지 않고 사실 내부에 있다고 이렇게 봐야 돼요. 어, 가깝게는 그 전대협 의장했던 임종석 비서실장, 전 비서실장 같은 팔 위 학번일 겁니다. 어, 하고 조국 대표 같은 팔 위 학번이죠. 어, 두 명 정도가 또 경쟁자로 이렇게 보일 수도 있고, 송영길 대표나 어, 민주당의 차기 리더를 꿈꾸는 음, 사람들, 김동연 경기도지사, 김경수 전 지사, 아, 그렇게 에, 찾으면 또 여럿이 있죠. 또 이낙연 총리라든가 김부겸 총리, 에, 이재명 대표가 고리가 됐을 때 에, 김민석의 선택은 과연 무엇일까? 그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셨나요? 여러분은? 어, 저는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다고 보아집니다. 첫 번째는 자기의 정치를 재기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주었던 추미애 의원을 먼저 생각할 겁니다. 음, 의중을 한번 물어보고, 추미애 의원이 권력의지가 있으면 그거를 아마 제어는 못할 거예요. 음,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거리가 된 상황에서는 민주당 당원들도 상당히 그 흥분이 된 상태일 거고, 누군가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진 리더가 나와서 그러한 상황이 있게까지 한 것에 대한 어떤 보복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정치적인 이런 대가를 치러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을 겁니다. 근데 추미애 저, 지금 현 의원이 그런 일을 하는데 에, 부족함이 없죠. 캐릭터상. 만약에 추미애 의원이 사양을 하면 대안을 찾지 않고 본인 스스로 나설 겁니다. 그 준비도 병행해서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지난 구월 십구일 날 광주하고 목포에서 구일구 육 주기를 행사하는데 모였었던 그 민주당 의원분들, 거기에는 박지원 의원도 있었고 정동영 의원도 있었습니다. 그분들도 하나의 민주 세력이라고 봐야죠. 물론 전당대회에서 팔십오 퍼센트가 이재명 지분이 됐고 십오 퍼센트만 김두관 후보를 중심으로 음, 반명 세력이 확인이 됐는데요. 어, 대선을 위해서는 그 현재 반명 그룹과 어, 동맹을 하지 않으면 대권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어, 그래서 새로운 민주당 내 권력 제도가 재편성이 될 거고, 그러한 재편성을 김민석 수석 최고가 자의반 타의반 이렇게 해나갈 것이다 라고 보아집니다. 저는 어, 김민석 전 의원이 지금 자신의 의지로 권력이 이동되는 과정의 중심에 있든 타의에 의해서 있든 그것은 시대가 본인한테 주는 기회라고 보아집니다. 그걸 피하지 않는 것 같아요. 받아들이고 나름의 자신이 갖고 있는 장점과 강점을 최대한 어, 활용하면서 민주당을 이끌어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당내에서 그렇게 최고위원회와 어, 어떤 검사, 뭐 특위위원회 이런 것들을 만들면서 어, 저항하는 것도 좋지만 음, 나름의 자신의 그 세력이 아닌 민주당의 새로운 세력이 필요하다. 민주당도 지금 보면 세대, 당원의 세대 교체가 됐는데 그 세대 교체가 된 세대의 구심점이 없다라는 거죠. 어, 뭐 김민석 의원은 오팔육이죠. 그 밑에가 엑스세대인데 그 엑스세대한테 어, 구심점을 이렇게 에, 지펴줘야 됩니다. 본인이 나가서 직접 민주화할 당시처럼 아스팔트 투쟁을 하기는 여러 가지 외적 내적 어, 좀 모양이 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자신을 대변해서 구심점이 돼서 집단지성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민주당 내 새로운 에, 새로운 그 세력, 엑스세대와 엠지세대를 묶어서 어, 그들한테 에, 그들의 집단지성을 표현하는 그런 부분들을 전달해주고 알려주는 모닥불 역할이 지금은 더 중요하다. 왜냐하면 이 정권은 법적 탄핵으로 가려면 상당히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 정치적 탄핵으로 가야지 사법적 탄핵을 거치면 상당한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어, 스스로 스스로 권력을 내려놓는 그러한 정치적 탄압을 할 수 있도록 모닥불을 지펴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한번 드리고, 물론 정치적 탄핵을 조국 혁신당이나 민주당 내에서도 병행은 해야겠죠. 그러나 정치적 탄압을 하기 위한 그러한 행동도 아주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어, 김민석 의원이 지금은 미래 정권에 대한 준비와 전략을 짜는데 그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말씀을 하신 적이 없어요. 그게 본인의 정체성이고 정통성이고 어, 나라 사랑의 마음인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국민들한테 알리시고 전달을 하셔야 선택받을 수 있다. 그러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어, 그 기회가 자신이 생각한 것들을 실현할 수 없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행동하지 않으면 음, 기회는 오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 예, 김민석 의원한테 쇼츠로도 제가 이렇게 올렸는데 어, 이 두 가지 말씀드리려고 어, 잠깐 찾아뵙습니다. 어, 김민석 의원은 자신의 밑에 세대인 엑스세대와 엠지세대에게 집단지성을 모아주고 그 집단지성이 표현하고 말하고 행동할 수 있는 모닥불을 지펴주고 본인 스스로 갖고 있는 나라의 구상에 대해서 국민에 대해서 전달하는 행동하는 정치가 필요하다. 이 두 가지 말씀을 드리면서 간략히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